수강 중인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많이 주시는 것들을 좀 몇 개 뽑아봤습니다. 강의와 관련해서 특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적어뒀는데 잘 안 보시는 것 같아요. 수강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부분들을 좀 설명드리려고 해요. 수강 중임에도 강의 특장점을 잘 모르는 분들께 라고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자, 국시패스에서 제공을 하고 있는 강의는 베이스가 뭐냐면은 기출입니다. 기출. 정확한 기출 분석을 통해서 제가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가장 완벽하게 기출 오답 정리를 하고 있는 곳이 국시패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뭘 근거로 얘기하는 거냐? 다름 아니라 이제 기출 분석이 얼만큼 잘 되어 있는가가 근거가 되는 거거든요. 기출 문제가 공개되기 전부터 모의고사를 통해서 분석을 해오던 데이터가 있다 보니까 그거에다가 기출 문제까지 같이 데이터를 계속해서 쌓아가고 있으니까 그런 이유에서 분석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오답 정리도 훨씬 더 잘 되어 있지 않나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듣고 있는 강의는 기출 분석을 바탕으로 한 기출과 되게 비슷한 문제를 풀고 오답 정리를 가장 완벽하게 하는 것, 그게 기출이 미래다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강의는 언제까지 수강할 수 있는지 이것도 잘 물어보시더라고요. 말씀을 드리면 수강 신청한 날로부터 올해 국시일까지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수강 시간 제한이 있던데 뭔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일단 수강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근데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 만약에 강의가 십 분짜리 강의다 라고 하면 그 강의를 사십 분간 수강할 수 있습니다. 사십 분간 다 들었다. 그러면 수강 시간 제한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사십 분 이후로는 듣지 못하냐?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제한 시간에 걸렸을 경우에 제한 시간 걸렸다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고 더 들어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면은 그 수강 시간을 초기화 해드리거든요. 약간 번거로운 과정이 있긴 합니다만 국시일까지 강의를 수천 번 수만 번 듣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다라는 말씀드리고, 그래서 사실상 무제한 수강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수강 자료는 어떻게 제공이 되는지도 물어보시던데 말씀을 드리면 피디에프 파일을 강의 수강 신청을 하시면 인강 사이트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강의실에서 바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근데 아이폰이나 아니면 아이패드 같은 경우는 피디에프 파일이든지 아니면은 압축 파일이든지 다운로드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수강 자료 파일이 다운로드가 안 된다 그러면은 저한테 바로 톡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톡으로 드리든지 아니면은 메일로 드리든지 이렇게 할 테니까 다운로드 안 된다고 너무 낑낑대고 있지 말고 너무 번거롭고 귀찮고 잘 안 되고 이러면은 바로 저한테 톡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강자료 활용 팁이라고 제목을 붙여봤는데요. 근골격계 중재 제일 강 골절 가지고 한번 볼게요. 먼저 문제가 이렇게 제공이 되고요. 이 문제를 푸는데 필요한 설명 부분 있죠. 그게 이렇게 표 형식으로 제공이 됩니다. 수강자료로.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설명 좀 길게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이 다 일일이 받아 적기가 좀 힘들 수 있으니까 설명하는 부분들을 여기 적힌 글로도 보시면서 이제 강의를 들을 수 있게끔 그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뭐 제 나름대로는 적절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수강 자료에 대한 만족도는 되게 높다고 봐요. 그림이나 또는 내용이 잘 정리가 돼 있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설명을 이해하는데 그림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그런 그림들도 제가 적절하게 잘 넣어서 같이 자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 그림들도 잘 활용하시고 이런 그림들도 수강 자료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파란색으로 왜 오답인지에 대해서 추가 설명을 붙여놓은 것들이 있을 거거든요. 이 부분도 작년에는 없었는데 필기를 더럽게 많이 해야 됩니다. 좀 필기를 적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말씀하셔가지고 아 저는 필기하면서 공부해라는 그런 의도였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적게 적었는데 지금부터 수강하고 계신 분들은 좀 여유있게 준비를 하고 있는 건데 그러지 않고 백 일의 전사부터 해가지고 백 일의 전사 양반이죠. 막 오십 일 남겨놓고 강의를 수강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심지어는 십일월 달에도 수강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도 좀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필기를 정말로 최소화할 수 있도록 대부분의 내용들을 다 수강 자료에 넣어뒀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필기가 완전히 필요 없냐 그렇진 않지만은 거의 대부분의 내용들은 수강 자료에 들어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물론 외워야 되는 부분이 있죠. 문제를 푸는데 좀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하지만 일단 백 퍼센트 이해를 바탕으로 내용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강의는 제가 대본을 보고 읽듯이 강의를 하고 있지만, 그렇게 강의가 제공되고 있지만 라이브가 아니고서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내용들을 제가 그냥 진짜 에이아이처럼 읽기만 하는 게 아니라 내용 이해가 완벽하게 된 상태에서 아, 이렇게 전달하면 강의를 듣는 사람이 볼 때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강의 내용을 구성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도 참고하셨으면 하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잘 이해가 안 되는 경우도 있겠죠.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저한테 바로 카톡을 주시면 됩니다. 이미 수강 중인 분들은 제가 개별 카톡을 다 드렸으니까 그 카톡을 통해서 저한테 톡을 주시면 되고요. 자신할 수 있는 거는 응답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좀 빠르게 응답하는 편이에요. 제가 휴대폰을 보지 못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대부분의 경우는 빨리 답을 드리니까요. 좀 잘 이해가 안 되거나 또는 꼭 강의 내용과 관련된 게 아니더라도 잘 하고 있는지 점검을 하기 위해서라도 저한테 톡을 주시면 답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좀 우려를 하던데 강의 수가 많은데 다 볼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일단 지금은 기출이 미래다 해부생리, 그 다음에 진단평가, 중재가 지금 다 업로드 돼 있잖아요. 그 중에서 해부생리는 양이 이렇게 많지 않으니까 그렇게 부담을 안 느끼는 것 같은데, 진단평가나 중재는 일단은 강수가 만만치 않습니다. 진단평가는 사십삼 강이고 중재는 백 강으로 돼 있어요. 백 강. 아니 백 강 다 볼 수 있는 거 맞냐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총 강의 시간을 보십시오. 진단평가는 여섯 시간밖에 안 되고요. 중재도 총 일곱 시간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한 강당 소요되는 시간은 진단평가 경우는 팔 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중재의 경우는 사 분 정도밖에 안 돼요. 물론 십 분이 넘어가는 그런 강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강은 대개 수가 적고요. 대부분의 경우는 평균 사, 오 분 선에서 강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빨리 보시는 분들은 진단평가의 경우는 그렇게 빡세게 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십삼 강짜리 강의를 진짜 일주일 정도 만에 다 봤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아, 물론 개인적으로 공부하는 시간을 제외하고 강의를 보는 시간만 따졌을 때는 이렇게밖에 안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진단평가나 중재라고 하는 되게 범위가 넓은 그 과목에 있어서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이면 엄청 많다고 할 수 없잖아요. 오히려 되게 짧은 시간 아닙니까? 그렇다고 다 빼고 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시험에서 다룬 내용들은 무조건 다룹니다. 그래서 강의 수가 많아 보여도 충분히 다 볼 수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후에 나오게 되는 강의들은 강수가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서 크게 부담 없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물어보시던데, 풀커리 진짜 국시 전과목인가요? 네, 전과목 강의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던데, 뭐 진단평가 심폐도 있나요? 뭐 중재 심폐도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제가 왜 그렇게 물어보시는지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국시에 지금까지 다뤘던 파트들은 빠짐없이 모든 과목에서 다 다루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풀커리는 국시 전과목 강의가 제공되는 강의입니다. 그 다음에 풀커리 라이브에 대해서도 질문을 많이 주시거든요. 풀커리 수강생에게 제공되는 국시 특강이고요. 국시 치기 전에 주요 과목 출제 예상 포인트 총정리를 해주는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출 오체분시라고 했는데, 기출이 미래다 강의를 통해서 대부분의 기출 유사 문제들은 확인합니다만, 그거 외에도 실제로 기출 문제에서 어떤 키워드들을 활용해서 답을 찾게끔 하는지를 제가 조금 더 더 세밀하게 라이브 특강할 때 말씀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은 키워드가 의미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국시는 그런 키워드를 바탕으로 해서 문제를 계속해서 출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키워드들이 과거에 나왔던 국시 문제에서 가져온 키워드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제가 여러분이 충분히 납득할 수 있게끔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뭘로요? 예, 풀커리 라이브를 통해서. 그 다음에 추후 강의 일정도 많이 궁금해 하시던데, 기출이 미래다 시리즈는 해부생리, 그리고 진단평가, 중재가 지금 업로드 돼 있죠. 확인하시고요. 팔월 말까지는 일 교시 기초 과목, 운동학, 전기치료, 광선치료, 수치료, 보조기, 공중보건 팔월 말까지는 다 업로드가 될 겁니다. 그리고 구월에 이제 법규가 제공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시월에 실기, 십일월에 총정리 특강에 해당되는 풀커리 라이브가 이렇게 제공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올해 모의고사 문제도 다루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떤 것들을 제가 제공을 할 거냐면은, 올해 모의고사 문제 중에서 요거는 올해 국시에 출제가 될 수도 있겠다, 기출에 없는데 괜찮은 문제다 싶은 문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여러분보다 제가 그래도 그런 문제들은 좀 더 더 잘 볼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해야 되는 수고를 제가 좀 덜어드리는, 그래서 출제 예상 문제를 엄선해 가지고 여러분한테 어떤 형식으로든지 자료를 제공할 겁니다. 그래서 올해 모의고사 문제들도 모든 문제를 다 다루진 않지만 모의고사에 나와 있는데 기출에는 없고 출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괜찮은 문제 제가 잘 골라 가지고 여러분한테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일 것 같은데, 국시패스 강의로만 합격되나요? 실제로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한테 오픈 채팅으로 채팅을 주시면서 어, 일단 작년 같은 경우는 강의에서 다루었던 내용만 가지고, 물론 삼 교시 실기는 문제가 공개가 안 되니까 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삼 교시 실기를 제외한 일 교시랑 이 교시만 놓고 볼 때 작년 국시패스 강의에서 다루었던 내용들만 충분히 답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하면 합격점이 나오는 정도가 됐었어요. 그리고 제가 강의 준비를 하면서 보니까 그 문제수는 더 많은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국시패스 강의로만 충분히 합격이 가능하다는 말씀드리고, 그리고 제공되는 강의들이나 자료 같은 게 어떤 거 있는지 한번 보면 오해생 지금 하고 있죠. 기출이 미래다. 과목별로 지금 강의가 제공이 되었고 또 제공이 될 거죠. 기출을 한 번 더 더 완벽하게 분해하는 시간도 가져볼 거고, 그리고 모의고사 관련된 자료도 제공이 될 겁니다. 그리고 풀커리 라이브를 통해서 총정리 특강도 제공이 되는데, 그 외에 여러분에게 아 이거는 합격하는 데 도움이 되겠다 라고 하는 게 있으면 또 제공을 할 겁니다. 요렇게 하는데 이 정도면은 할 만큼 한 거 아닙니까? 믿고 한번 따라와 달라 라는 말씀 드리고, 국시는 여러분도 잘 알겠지만은 합격이 제일 중요한 시험이죠. 고득점은 물론 받으면은 기분은 좋죠. 내가 그래도 공부를 제대로 좀 한 거구나, 준비를 잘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그건 두 번째 문제고, 어쨌든 합격이 제일 중요합니다. 합격 아니면 말 그대로 의미가 없으니까. 근데 내가 합격하지 못한 이유를 공부를 두루두루 많이 하지 못해서 합격하지 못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계시다면, 물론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도움이 되죠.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 전부 다 다 보고 다 완벽하게 대비가 된 상태로 시험을 볼 수가 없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선택해서 선택한 걸 집중해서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열 문제가 나와요. 이 열 개를 맞추기 위해서 천 개를 공부해야 되는 거고, 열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백 개를 공부해야 되는 경우죠. 당연히 근거 있고 출제가 될 수 있는 것들 엄선해서 공부하는 게 아무래도 효율적이고 합격에도 훨씬 이로운 방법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다름 아니라 이제 국시패스에서 강의를 듣고 있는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선택과 집중하는 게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선택과 집중이 강의에 거의 대부분 다 녹아져 있으니까 난 다른 거는 더 공부를 못 하겠다, 도저히 안 될 것 같다, 그러면은 진짜로 강의만 열심히 보세요. 그러면 충분히 올해 국시에서도 합격이라는 성적을 거둘 수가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